안녕하세요. 어, 저인가 보다. 어, 야, 저기도 붙어있어. 어, 진보대표 송영주? 진보가 무슨 뜻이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아, 경기도 의회 건설 교통위원장이었대. 그건 또 뭐하는 일일까?
정치인이겠지 뭐.
그래?
정치인? 정치인은 뭐 하는 거지?
정치인도 모르네. 그러면?
검색이지. 어? 불평등을 돕는다는 건 무슨 뜻이지? 너 혹시 궁금한 거 있어? 너 뭐 물어볼 거야?
난 기득권이 뭔지 모르겠는데?
어, 그래? 그러면 너는?
난 진보 대표가 뭔지 모르겠어.
그러면 너는?
나는 혁명.
그러면 너는?
난 대표가 뭔지 모르겠어.
아, 그래? 음, 넌 그러면 송영주라는 사람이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음, 한번 가볼까?
그래.
가면 되지.
계세요.
어서 오세요.
들어가도 되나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여기가 뭐 하는 데예요?
아, 이곳은 민중당에 소속된 송영주 후보의 선거운동을 하는 곳이에요.
아, 그렇구나.
혹시 송영주 후보님 계세요?
네, 지금 자리에 계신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약속은 하셨어요?
아, 안 했는데 그러면 가야 되나요?
아니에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혹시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세요?
시민분들께 송영주 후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홍보물을 만들고 있어요.
와, 진짜 멋지시네요.
어, 근데 아까 전에 정치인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정치인이면 법을 만들 텐데 혹시 우리를 위한 법을 만들어달라고 부탁할 수 있지, 나, 있지 않을까?
그치.
혹시 너 우리 동네에 뭐 있었으면 하는 거 없어?
음, 나는 춤추는 걸 좋아해가지고 연습실이 있었으면 좋겠어. 공짜로 해주는.
아, 맞아. 공짜로 해주면 좋지. 어, 그리고 요즘에 막 유튜브 편집하는 것도 막 알려주고, 음, 그런 것도 막 자유롭게 올려서 콘텐츠도 많이 만들고, 그러면 좋을 텐데, 음, 그런 게 없어서 정말 아쉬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하나 만들어달라고 부탁하면 만들어주실 수 있을까?
만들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아, 만들어주시면 좋겠다.
아, 진짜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 저희가 그 궁금한 게 있어서 저쪽 행신역부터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아, 저 근데 궁금한 거 질문해도 돼요?
음. 우와. <laughs> 네.
아, 저기 현수막 봤는데 넘어라 불평등이라고 써있던데 혹시 그게 불평등에도 다양하게 다양한 종류가 있고 넘어야 할 불평등도 아직까지 많이 존재를 하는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부분에서 불평등을 넘는다고 표현을 하셨는지 궁금한데 여쭤봐도 될까요?
아. 아, 여쭤보는 너무 어려운 걸 여쭤보는 거 아니야?
<laughs> 처음부터 질문이 좀 셌나요?
<laughs> 불평등? 요즘 많이 유행하는 말이 또 불평등이기도 한 것 같아요. 다 평등하지 않다는 인식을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학생들도 어때요?
아, 불평등 많이 겪죠.
그런 것 같아요?
불평등은 많.
선생님들, 아, 성적 좋은 애들 얼마나
어.
오, 맞아, 맞아.
우대해주는데요.
그렇죠. 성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공정하게 대하지 않거나 혹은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이 돈이 많아서 어, 출발선이 다른 불평등을 갖게 하거나, 그렇잖아요. 누구는 어디를 들어가서 다른 스펙을 막 쌓게 하고 누구는 누구라기보다는 보통 평범한 우리들은 그냥, 그쵸, 평범하게 학교 졸업하고 그렇게 또 가기도 하고 출발선상이 다른 불평등도 있고, 음. 그리고 일하면서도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같은 일을 하지만 임금의 차이가 있거나 처우의 차이가 있는 불평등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국 사회가 경제적으로 많이 발전했지만 아, 한국 사회 문화나 아니면 경제 활동이나 아니면 이렇게 돈이 많은 사람들과 돈이 없는 사람들의 불평등이나 이런 불평등 문제가 아, 이제는 조금 사람들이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평등하게 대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불평등을 이제 넘어보자 이렇게 이런 뜻으로 음, 정했어요. 멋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저희가 청소년이 대부분 막 멀리까지도 가야 되고 뭐 돈을 내 가지고 연습실이나 그런 유튜브 그런 촬영장을 빌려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거를 무료로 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아, 아.
만약에 만들어 주실 수 있다면 언제쯤 가능한지 여쭤보고 싶은데.
너무 좋겠죠. 그런 시설이 있으면.
네, 네.
<laughs> 저도 그런 시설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고양시에서 원래 청소년 카페를 여러 군데 만들었고 이 동네 근처에는 능곡역에 놀러와 카페가 있었잖아요.
네.
근데 춤을 마음껏 추기는 약간 공간이 작고, 그렇죠. 근데 아, 우리 친구들끼리 이야기를 나누고 게임을 하고 책을 보고 공부를 하기에는 조금 더 아늑하고 좋은 공간이었는데 그런 시설이, 청소년 시설이 굉장히 부족하고 어, 특히나 덕양엔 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음, 춤도 추고 놀기도 하고 때론 모여서 공부도 하고 그런 공간이, 청소년 전용 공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제 원래 공약에도 있어요.
음.
행신역에, 행신역 오면서 보셨어요? 옆에 양옆에 주차장 있는 거?
아, 네.
예, 그 주차장을 좀 지하로 넣고 위에 우리 청소년들과 또 여성과 아이들 가족 단위로 오셔서 그렇게 즐기고 어, 놀고 할 수 있는 공간을, 공동체 공간을 좀 만들려고 하는 게 공약사항이기도 해요.
그런 공간이 꼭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국회의원이 돼도 그리고 안 돼도 그런 공간을 여기 계신 분들이랑 같이 한번 추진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와.
화이팅!
뭔가 체험할 수 있는 곳이나 직업 같은 걸 체험하는 게 제가 바라는 거라서 그렇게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아, 아, 뭐 체험하고 싶어요?
아, 저는 이제 예로 꿈이라던가 제가 유치원 선생님이 꿈이라서 이제 그것도 체험하고 싶기도 하고 이제 사람들이 뭐 만드는 것도 있고 그런 여러 직업들을 체험해보고 그리고 제 꿈을 정하고 싶은 거라서.
음. 아, 어, 너무 멋있다. 아, 맞습니다. 저 많이 공감해요, 진짜. 중학교, 고등학교 끝나고 나면 학교를 가거나 아니면 바로 직업을 갖거나 이러는데, 실은 여러 직업을 체험해볼 경험도 없고 정보도 없고, 왜냐하면 공부를 <laughs> 주로 공부를 시키니까, 그렇죠? 춤도 추고 싶고 뭔가 아나운서가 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여기처럼 교사가 되고 싶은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 부분이 요즘은 많이 자유학기제라 그래서 많이 체험도 많이 하고 꿈의 학교라 그래서 바깥에서도 직업 체험을 많이 할 수 있게 하긴 하는데 많이 부족한 게 저도 현실이라고 생각하고 아쉬워요. 선생님도 선생님도 이거 하다 저거 하다 저거 하다 해보니까 아, 내 적성에 맞는 게 이거구나 나중에 알게 되더라고. 해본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많은 체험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이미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 말고 선생님 공약에는 저기가 있어요. 저희 공약에는 창의센터 같이 학생들이 정말 이것저것 해볼 수 있는 센터를 하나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와서 공부도 하고 아까 얘기했던 댄스도 선생님한테 직접 배우기도 하고 춰보기도 하고, 오.
오.
그래야 실은 적성에 맞는지 안 맞는지도 알 수 있지.
음, 맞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런 공간이 정말 많이 필요하고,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국회에서든 도에서든 고양시에서든 함께 노력을 할게요. 만들 수 있어요.
네.
<laughs>
저는 저희가 수능을 하루를 보잖아요. 근데 그 하루 동안 십이 년 동안 준비한 게 그 하루에 다 몰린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좀 억울하고 슬픈 마음이 있는데 그거를 선생, 그 뭐냐, 대표가 되시면은 그거를 바꿀 수가 있나요?
음, 아, 그럼요. 왜냐하면 국회의원은 어, 예산과 정책을 다뤄요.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수능이 어떻게 보면 한 번 컨디션 안 좋아서 망치면은 끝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굉장히 아쉽고 다시 보려면 일 년을 기다려야 되고, 저는 되게 좋은 제안인 것 같아요. 생각해 보니까. 그러면 음, 그치.
그런 만큼 부담도 되게 커서 오히려 성적도 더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 나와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그런 제안을 만약에 해주시면 이틀을 보든 아니면 오전 오후를 나눠서 보든 하여튼 여러 가지 음, 자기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음, 음, 제도를 만드는 것도 교육부 장관이랑 의논하든 아니면 국회에서 같이 토론회를 하든 사회적 합의를 하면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정책을 만드는 곳이 국회예요. 음. 괜찮겠죠?
네.
음.
저희 그러면 이제 저희에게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
예. 아, <laughs> 어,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요즘 방학이 엄청 길어졌는데 방학 때 뭐 해요, 요즘?
어, 진짜 잠만 자죠.
거의 계속 못 나가고,
잠만 자요? <laughs> 밖에 못 만나고.
못 나가고,
음.
아,
그냥 학교 과제하고.
학교
맞아요.
아, 맞아요.
과제, 과제가 많아요. 예.
아, 진짜 이제 온라인으로 내주시더라고요.
온라인으로.
날 때보다 숙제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음.
맞아요.
그 저는 이번에 그 투표할 수 있는 나이가 낮아졌어요. 연령이 십팔 세로. 혹시 여기는 아직 해당 사항이 없으실 것 같은데, 그죠?
아, 네, 없어요.
투표하고 싶은 생각 있어요?
아, 저요. 저 투표해보고 싶어요.
어. <laughs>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 뭔가 되게 멋져 보이시더라고요. 막 딱 들어가서 비밀스럽게, 아, 보지 마! 하고 넘어서시는데.
아. <laughs> 저 너무 궁금했어요. 청소년들이 정말 투표를 얼마나 하고 싶을까? 투표에 어, 관심이 있을까? 그리고 지금 얘기했던 이런 것들이 다 투표를 통해서 누가 들어가느냐에 따라 정책이 달라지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청소년들이 정말 투표나 정치에 관심이 있나? 어, 어떻지? 어떤 마음이지? 이런 게 되게 궁금했어요. 나 우리 질문하는 우리 학생한테 물어봐도 돼요?
뭐야?
어. <laughs> 투표하고 싶어요?
예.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 어떤 기준으로 투표하고 싶어요? 누구를 뽑고 싶어요? 어떤 사람?
모두를 위하고 모두를 생각하는 모두에 의한 대표를 뽑고 싶습니다.
음.
우와!
와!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이제 저희가 궁금했던 것들 하나하나씩 많이 해결한 것 같아서 어, 되게 마음이 뿌듯하고 여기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좋아요.
아, 오늘 만남에서 정말 좋았고, 그리고 얘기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아, 되게 국회에 나가셔서도 되게 청소년들을 위한 정책을 많이 만들어주실 것 같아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청소년들에 관한 정책이 또 저희가 지금 현장에 있는 청소년들의 입장에서 많이 좀 와닿지 않은 부분도 많았었는데, 좀 약간 현장에서 그런 걸 많이 들어주시고 저희랑 소통도 많이 해주실 것 같아서, 어, 되게 좀 괜찮으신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네네. 네. 음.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그 선거 날에 잘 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제 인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은 시간 같이 해줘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한번 칠까요? 음.
어, 처음에는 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었는데 끝나고 나니까 되게 알고 있는 것도 많아졌고 되게 느낀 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정치에 대해 조금 더 잘 알게 되었고, 정치인이 되면은 이런 것도 만들어줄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어서 되게 좋은 직업인 것 같기도 했어요.
저는 제일 궁금했던 게 아까 말했다시피 진로였는데 꼭 이뤄주실 거라고 믿고 이제 꼭 당선되시길 빌면서 좀 이렇게 왔던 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계속 궁금했던 거 답변을 한 번에 확실하게 들으니까 마음도 놓이고 이제 편하게 공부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끝나고 나니까 뭔가 국회의원이 되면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좀 잘 알게 되었고, 그리고 아, 정말 청소년들을 위한 정책이 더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것과 청소년 유권자들이 좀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정치에 참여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되게 보람찬 하루였던 것 같아요. 어, 야, 오늘 되게 보람찬 하루 아니었어?
맞아.
어, 야, 이제 너무 출출하다. 밥이라도 먹으러 가자.
좋았어. 오늘은 내가 소고기를 쏘도록 하겠어.
와!
구라야, 구라.
아. 자, 그래, 그럼 가자!
좋아.
가자.